입니다. 데님에 블라우스 입었습니다.
근데 완전 잘 어울려.
피자도 나올게요.
잘 어울려.
아, 진짜? 뭔가 두 배로 바빠요. 막 찍어야지, 영상도 해야지.
그러니까 찍고 사진 찍어야지, 영상 찍어야 되지.
아, 거치대도 하나 없이 지금 추하게 이러고 있다.
그러니까 하나 사왔어, 테무에서.
그러니까 박박 긁어 먹음. <laughs>
아, 지금 찍고 있어?
기대된다. 이런 말. <laughs> 너무 자기적이지. 뭘까? 음, 네. 사지 왔습니다. 이렇게 갈아입고 다녀올게요. 땀 보이세요? 짠! 집 갑니다. 참 정성 들인 아침이지요. 오늘 아침은 샤브샤브입니다. 어제 저녁부터 먹고 싶었어요. 운동 다녀와서 이렇게 먹고 출근하겠습니다. 죽까지 먹어줘야겠죠? <clears throat> 제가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 다녀왔거든요. 소소하게 립 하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꿀 무화과라는 제품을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비슷하면서도 조금 더 글로시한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드는, 촬영이 없거나 약속이 없으면 맨 얼굴로 다니는 편이라 어색한데요. 이렇게. 그리고 미용실 공유를 드리려고 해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오 년 넘게 차홍루 문주윤 쌤한테 받고 있거든요. 한 달 전쯤 레이어드 컷을 하고 이렇게 C컬 펌을 했는데 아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. C컬 펌은 처음 했는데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머리를 연출하기 용이해서 추천드립니다. 머리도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추천드린 지인들은 아주 만족했던 곳이라 음, 상황이 되신다면 한번 방문해보세요. 스케줄이 좀 바쁜 관계로 얼른 나가보겠습니다. 슈즈는 구두 신어주겠습니다. 이렇게.
원래 실내에서 신발 신지 않는데 아웃핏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그런 오를 범했습니다. 다녀와서 바닥 벅벅 닦을게요. <laughs> 나가볼게요. 와, 너무 예쁘다.
네, 근데 그걸 사왔다가 진짜 깨져가지고
네, 했습니다. 까지 시간이 좀 떠서 일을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스테이크?
네.
덴버 스테이크랑 산펠레그리노
하나. 네. 버섯 뇨끼 덴버 스테이크.
아, 맛있겠다.
난 나도 나 나와도 돼, 언니.
어, 너, 너 안 나와, 너 안 나와. <laughs>
나 갑자기 얼음이 됐어.
되게 선생님처럼 앉아있어, 지금. 정자세야. <laughs>
정도에 취식이 안 돼서 취향이 있긴 한데.
포장하는 거 못 봤어. 근데 되게 정성스럽게 해주셨네.
음.
어, 진짜, 어, 자기, 자기적이다, 어.
구매한 거야. 언니가 언니가 지난주부터 <laughs> 지지난주부터인가 계속 영상 촬영하고 있다고 올리는 거야.
어. 어, 맞아. 잘 마실게, 민경아.
근데 이게 잎차야.
졸이고 있었거든.
냉침으로 해가지고 뜨거운 물 해서 얼음 해가지고 어 차갑게 우리고 난 다음에.
냉침으로. 약간 살짝, 아. 아. 오늘은 그동안 모아두었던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두둥. <laughs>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한 번에 모아보려고 안 뜯었거든요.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광주요라는 제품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근사한 잔입니다. 멋진데요? 여기 보면 소리잔 구슬잔이라고 적혀있는데 흔들면 실제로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소리잔 구슬잔. 블랙이랑 크림 두 컬러입니다. 이렇게 근사한데요?
두 번째 선물은 챕터원 제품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리빙 브랜드인데 여기서 친구가 선물을 이번 생일 덕분에 드리게 되었습니다. 너무 예쁜데요? 생각보다 엄청 가벼워서 더 좋은데요? 커피 마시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예쁘잖아. 생일은 약간 일 년에 한 번 주어지는 합법적인 행복의 날이랄까? 제가 예전부터 봐뒀던 위시템이라 더 마음에 듭니다. 이렇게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요. 무엇보다 이 무게감이 되게 좋은데요. 두 가지 디자인으로 이렇게 선물 받았습니다. 다음은 티더블유지 제품입니다. 예전에도 여기서 캐러멜 티백을 선물 받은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잘 마셨었거든요. 근데 이번 생일에 찻잎을 선물했다고 해서 엄청 엄청 궁금했던 선물이에요. 혹시나 어떤 제품이 들었는지 꺼내보자면, 오, 이건 차 우리는 필터인 것 같은데요. 세상에, 이렇게 삼 종 세트를 선물 받았습니다. 다도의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렇게. 원래는 생일 선물 받으면 사진 정도로만 남기고 그냥 넘어가는데 올해는 이렇게 컨텐츠로 남겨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해가 지고 있으니 서둘러 소개해볼게요. 다음은 이 선물입니다. 아주 정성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뭘까 너무너무 궁금했었어요. 이렇게 포장지도 정말 예쁘죠? 이 선물은 저와 함께 작업하고 계시는 저희 포토님이 해주신 선물인데요. 일로 만난 사이인데 이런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면서 포장지를 풀르면 뽁뽁이 군단이 또 나옵니다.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스티에드 빌라트 제품인데요. 여기 제품은 제가 선물은 종종 해봤었는데 제 집에 들여놓은 건 처음입니다, 여러분. 세상에. 세상에, 이런 거 해야 되나? 멋스러운 접시입니다. 너무너무 근사한 접시라 아주 잘 쓰겠습니다. 이 제품은 독일에서 일하고 있는 제 지인이 사준 제품입니다. 해외에서 시차 맞춰 축하해주기 아주 어려운데 이렇게 마음을 또 써주었어요. 따라, 이런 제품입니다. 우와, 엄청 이쁜데? 제 지인들은 제가 애주가라는 사실을 많이 아신단 말이죠. 전통주 페어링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디자인이 아주 멋스럽고 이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 굉장합니다. 뭔가 우아하면서도 전통적인 느낌도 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
사실 이렇게 모았다 찍고 싶어서 무려 이 주 정도의 시간을 기다렸습니다. 사실 식기여가지고 깨져서 오진 않았을까? 좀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있었는데 확실히 모아두고 짠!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언박싱한 품목들은 일상 속에서 잘 사용을 하고 또 받은 마음들은 잘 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커피를 많이 줘요. 몇 모금 먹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서 너무 좋은? 모자이크. 오늘 엄청 흐린 날이네요. 아침은 닭갈비 어제 저녁에 해뒀던 거 돌리고 이렇게 쌈 싸서 먹고 나가볼게요. 오늘은 재택하다가 나가는 날이라 이렇게 자리 만들었습니다. 이 소파 캄포 소파인데 되게 크죠? 저희 집 거실이 작아 보이는 매직입니다. 커피 내리고 작업 노트 꺼내고 충전기 대기시킵니다. 이 양초 향수 사면서 선물 받았는데 향이 엄청 좋아요. 음, 뭔가 제 의지로는 구매하지 않을 향기인데 이렇게 누려보니 좋습니다. 피우면 좀 집중이 잘 돼서 옆에 이렇게 피워두고 일합니다. 일하기 싫어서가 아니고요. 저희 집 식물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주 잘 자라고 있죠? 이 중앙에서 자라던 메인 줄기가 있었어요. 근데 뭔가 습기를 잘못 조절한 탓인지 마르고 죽어서 그것들을 잘라내니 옆에 이렇게 아주 작았던 잎들이 존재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바닥에 두니까 그 멋이 좀 안 살아서 책장에 두었는데 근사하죠. 음, 이 포슬포슬한 느낌이 아주 베스트입니다. 저희 집에서 제가 가장 많은 관심을 기울이는 식물입니다. 제일 까다로워요, 얘가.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해보겠습니다. 굉장히 멋스러운 워크 자켓에 팬츠 입었습니다. 깃 이렇게 살려 입는 것도 이쁘고요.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자켓입니다.
멋있습니다. 이렇게 언덕에 자리하고 있는 카페예요. 그러면은 그 마차 라떼랑 마차 크림 라떼.
어, 말차가 지금 저희가 말차가 수급이 지금 제주도에서 좀 늦게 돼서 품절이고 호지는 가능하세요.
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
호지라떼는 위에 호지 먼저 한번 맛보신 다음에 풍미 느끼시고 밑에 우유까지 잘 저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드셔보셔.
보여드려야 되나?
드셔보셔. 오, 좋다, 좋다. 자셔보셔.
핑크는 플라레드 볼 하나 챙겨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기 같이 이렇게 넣을게.
어, 같이 네.
아, 예. 스키야키 카츠. 배고팠나 봐. 슈림프 시켰습니다. 새로운 선글라스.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거는 지인이 전 양우산으로 항상 챙겨 다니는 게 없어요. 엄청 가벼워요. 굉장히 네. 네, 립밤. 립밤을 항상 챙겨 다닙니다. 찌글찌글해졌어요. 아, 어, 그래요?
교통방송.
머리를 이렇게 묶었고요. 머리띠 착용해봤어요. 머리띠 진짜 오랜만에 써보는데 뭔가 코디가 확 바뀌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렇게 어떤가요? 아직 덥지만 가을 느낌 내고 싶어서 이렇게 니트를 입었고요. 이렇게 약간 나름의 꿀팁인데 니트 길이가 애매할 때 이런 바렛으로 딱 잡아주면 좋은 것 같아요. 딱 바렛을 어디에나 이렇게 구비해서 텀블러 챙겨서 나가볼게요. 안녕. 평일에 강남 빠져나가니까 좋다.
되게 유명한 카페. 사람 많을 것 같다.
그렇, 그렇대. 우리 앉을 자리 정도는 있겠지. 와, 멋있다. clam chowder가 나왔습니다. 주차가 좀 걸려가지고 선우 기다렸다 먹을게요. 맛있겠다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 덜어 먹는 건가 보다. 드레싱 뿌려볼게. 이 정도만 뿌릴까? 와, 엄청 신선해 보인다. 맛있겠다. 치즈 스틱은?
치즈 여기 있어.
치즈 큐브, 치즈 큐브.
근데 이거 너무 위에 너무 많아서 이거 먹고 싶은 거 해야
아, 알겠어. 맛있겠다.
치즈 스틱 먹고 싶네. 치즈 스틱이야.
이 제품은 two-way 디자인인데요. 좀 보수적으로 입고 싶은 날에는 이쪽 면으로 앞을 입으면 되고, 좀 파여있게 입고 싶다 할 때는 뒤를 앞으로 가도록 착용하면 됩니다. 데님은 숏볼 플랫 데님 입어줬고, necklace 이렇게 하고, 가방은 사무실에 노트북 두고 온 거를 가져와야 돼서 롱샴 가방 이렇게 메고 갈 거. 내구성이 훌륭한 제품입니다. 이렇게. 오늘 좀 일이 많아서 야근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추울까봐 이렇게 선우 가디건도 하나 챙겨줍니다. 오늘은 프레도 캡슐 사용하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
캡슐 주문하면 저는 항상 이렇게 나름대로의 labeling을 해둬요. 그럼 이게 먹을 때마다 우디향, 곡물향이구나 하면서 마시면 조금 더 음미하게 된달까? 커피 너무 습관적으로 마시잖아요, 사실. 그 과정이 좀 기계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어서 크레마 한 번 더 올려줍니다. 원래는 투샷을 먹는데 요즘은 카페인 줄이기를 하고 있어서 최대한 줄이는 모양새입니다. 이렇게 크레마 잘 올라왔죠? 야근이 예정되어 있는 날에는 커피 없이는 힘듭니다. 텀블러는 엄마가 보내주신 제품인데요. 컴팩트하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엄마가 좋은 생각이라는 책을 되게 오래 구독을 하셨는데, 좋은 생각은 일반 구독자들이 글을 써서 보내는 시스템이 있다고 해요. 근데 엄마가 한 번은 고사리라는 제목으로 할머니와 관련된 글을 써서 한번 책에 실리신 적이 있고, 최근에는 고양이와 관련된 글을 <laughs> 써서 책에 실리셨는데, 그때 이제 그 글을 쓰는 대가로 소정의 사은품을 좋은 생각 측에서 보내주신 게 이 텀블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걸 들고 다니면서 책도 많이 읽고 엄마 생각을 해라 라는 의미로 보내주신 거라 낡고 해져도 좀 바꾸기가 어려워요. 텀블러 교체 주기가 될 때까지는 이거를 열심히 쓰려고 합니다. 이건 오늘 우체국 국장님께서 챙겨주신 음료입니다. 계절 바뀌니 감기 조심하라며 비타민을 주셨어요. 지금은 사무실에 혼자 있는데요. 저희 사무실은 오피스 건물이라 모든 층에 회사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시간쯤이면 대부분 다 퇴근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에도 저 혼자 있고 옆 사무실도 다 퇴근을 해서 아주 고요한 상태입니다. 퇴근해보겠습니다. 비가 오네요. 우산 쓰고 얼른 퇴근해보겠습니다. 원래는 택시를 타고 퇴근하는데 저는 비 오는 거 좋아하거든요. 보슬비라 비 냄새 맡으면서 퇴근합니다. 아이고. 와, 이거 보려고 걸어가는 맛이 있죠.
그래서.
따뜻하지? 이렇게 입고 헬스장 다녀오겠습니다. 힘내자. 내 자신. <laughs> 다녀올게.